창세기에는 야곱과 요셉의 죽음으로 족장의 시대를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이 한 명 족장을 넘어서 한 민족으로 확대되어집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족장 시대에 주어졌던 하나님의 뜻은 명확하고 간결했지만 그 과정을 경험해야 했던 족장들의 인생은 고단하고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주신 약속은 자손과 땅이었습니다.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도 마찬가지로 땅을 소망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족장들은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시는 땅을 자신들이 마침내 돌아갈 본향으로 여기면서 유업, 또 마지막 유언으로 그들 조상들이 묻힌 가나안 막벨라굴에 장사 지내는 것을 마음 가운데 담아두었습니다. 사실 야곱에게 이르는 족장들 모두가 자신들이 믿었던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직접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그네인 상태로 죽었습니다. 나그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소망은 본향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야곱의 장례가 마치고 나서 그의 형제들이 나누었던 이야기입니다. 족장이 아니면서도 창세기 많은 분량을 담고 있는 인물이 있다면 단연코 요셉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할 때 꿈쟁이 요셉이라고 표현하고 말을 합니다. 요셉의 인생은 꿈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또 꿈을 통해서 형통함을 얻기도 했습니다. 야곱의 11명의 아들 중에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에게서 낳은 첫 번째 아들 요셉은 모든 형제 중에서 가장 사랑받았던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이 어렸을 때 꿈을 꾸고 나면 꿈에 대해서 가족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형제들과 아버지가 자기에게 경배하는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어떤 마음씨 좋은 형이라고 할지라도 즐거워하거나 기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형들의 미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지나가는 상인들에 의해서 상인들에게 은 20에 팔려가게 됩니다. 큰 부족의 부요한 상속자였던 요셉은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는 노예가 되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갇힌 왕의 감옥에서 두 명의 고위 관료의 꿈을 해석하는 일을 계기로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를 비롯한 애굽 모든 사람들로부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게 됩니다. 오랜 기간에 양식을 구하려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을 찾아왔습니다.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자신은 이미 형들을 용서했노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또 그 가족들을 모두 불러서 고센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130살이었던 야곱이 애굽 땅에 정착한 이후에 약 17년이 지났습니다. 147세의 야곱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은 자신들의 악한 마음으로 동생인 요셉을 팔고 아버지를 속였던 사실을 다시 기억해냈습니다. 권세자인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 야곱의 죽음은 형제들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효심이 가득한 요셉이 아버지를 인해서 자신들의 죄를 책망하거나 벌하지 않고 잠시 미루어 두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과거 그들의 할아버지 이삭이 죽었던 그날 아버지의 축복을 훔쳤던 야곱을 그의 형 에서가 죽이려고 했던 사실들을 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지울 수 없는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마치 외교적인 방법으로 아버지 야곱의 이름 등 뒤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형들이 얼마나 요셉을 두려워했는지 자신들의 아버지 야곱을 당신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말합니다. 그 아버지의 부탁을 기억해 주기를 청하고 또 청했습니다. 더 비굴한 것은 자신들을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포장을 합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자신들을 살려줄 것을 구합니다. 이들은 요셉의 용서와 하나님의 섭리를 크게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이전에 그 형들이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고백했을 때 이미 용서했고 형들과는 화해했는데 그 화해가 진실한 화해였음을 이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처음 용서와 화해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의 주관자가 되셨고 자신들을 또 요셉 자신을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용하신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라고 형들을 위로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여전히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던 것은 진심에서 우러나온 말이었습니다. 요셉의 눈물은 이미 어떤 복수도 생각할 수 없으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형제들에 대한 측은한 마음까지 담고 있는 눈물이었습니다. 어쩌면 아버지 야곱의 죽음은 요셉과 그 형제들에게 다시 한번 용서를 확인하고 화해를 더욱 견고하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셉의 눈물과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을 들었던 형들은 요셉에게 다가가 엎드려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형들의 미움의 원인이었던 꿈이 성취되어지는 장면이 바로 지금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꿈이 성취되어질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 꿈의 기원이 하나님께로부터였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겪었던 어려움과 그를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이들에 대해서도 관대했습니다. 그리고 긍휼을 베풀었습니다. 요셉은 이 모든 판단과 심판은 하나님의 주관, 하나님의 주권이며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의 악한 마음마저도 그리고 사람의 악한 행동마저도 사용하셔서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형들의 악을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구원의 선으로 바꾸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형들의 죄에 대해서 판단하며 보복하는 것은 구원의 섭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또 구원의 섭리를 막아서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또 형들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제들의 후손들에 대해서도 자신이 책임지고 양육할 것을 약속하면서 책임감과 두려움에 떨고 있던 또 죄책감에 몸서리치고 있는 이 형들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용서를 받았으면서도 상황이 변했다고 용서를 의심하는 요셉의 형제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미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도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지 않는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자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데 어려워합니다. 때때로 그 은혜를 받기 위해 뭔가를 더 해야만 하지 않는가, 어떤 일을 더 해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받지 않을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나 스스로 누군가를 용서하고 이해하며 다 잊어버렸다라고 하지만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앙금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말하거나 표현하지 않는 어두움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 내 자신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도 그렇지만 상대도 나를 완전히 용서하거나 다 잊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안다는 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인 것처럼 우리는 생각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커다란 장애가 되어집니다. 사실 우리는 아무런 공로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용서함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에 나의 죄를 저울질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가까이 갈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다른 무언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고 우리의 마음이 두려운 마음으로 가득 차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특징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만큼 노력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시려나? 내가 10번 기도하거나 내가 100만큼 애쓰는 것을 통해서 나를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려나? 주일 예배를 한번 빠지거나 매일 드리기로 작정한 시간을 어기거나 기도하다가 잠들어 버렸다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책임을 물으시지 않으실까라고 걱정하며 근심하고 고민합니다. 마치 요셉의 형제들로 애굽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부러움과 특권을 누리고 살고 있지만 오래전에 자신들이 지었던 죄로 인해서 언제 보복당할지 몰라서 두려워하고 마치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것처럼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요셉의 형제들과 같지 않습니까? 요셉의 긍휼을 바라며 머리를 조아리고 자신과 가족들이 안전하도록 다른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처럼 불안해하고 있는 요셉의 형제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서서 늘 불안한 마음으로 내가 잘하고 있는지 두려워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값을 모두 치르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은 덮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죄를 덮어주신 예수님의 보혈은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할 수 있도록 완전한 것입니다.
영원토록 영광의 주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보혈 또한 영원히 우리의 죄를 덮어버려서 어떤 경우에도 어떤 존재도 우리의 죄를 들추거나 우리의 죄를 끄집어낼 수 있는 존재는 세상에 없습니다. 요셉의 눈물의 약속이 그 형제들을 위로하며 확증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셨던 보혈의 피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보혈의 능력으로 허다한 죄로부터 자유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다시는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용서함을 인해서, 오히려 구원 얻음을 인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할 뿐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고세 땅에서 아무런 걱정 없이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인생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기쁨으로 이 땅의 삶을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본문을 통해 본 요셉의 용서는 그저 말로만 하는 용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당했을 고통을 생각하면 용서는 물론이고 그 형들의 고통을 기대할 만도 하지만 요셉은 진정으로 용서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냅니다. 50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형들과 형들의 가족들까지도 소홀히 여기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평안할 수 있도록 그의 가족들을 적극적으로 돕겠다라고 위로합니다. 형들은 요셉이 더 이상 관계하지 않을 테니까 알아서 살아라라고 해도 감지덕지할 판입니다. 목숨만이라도 부지할 수 있게 해준다면 좋겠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의 유언을 들어 자신들의 안위를 걱정하던 형제들에게 요셉은 진정한 용서가 무엇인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용서는 인색함이나 또 인색한 용납이나 또 이해한다는 말 한마디가 용서가 아닙니다. 용서는 풍성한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사랑의 표현이며 그 사랑의 증거입니다. 진정한 용서가 이루어지려면 우리는 먼저 나 자신에 대해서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피로 값을 지불하신 예수님께서 사랑하셨고 아끼시며 자신의 모든 생명까지 다 버릴 정도로 사랑하는 존재가 바로 나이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는 존재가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런 이후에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은 우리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용서의 근본, 용서의 근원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용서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하며 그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타락한 본성을 넘어서 원수마저도 용서하며 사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받아들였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인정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누군가를 미치도록 미워하고 용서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요셉의 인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섭리는 구원을 이루시는 과정 가운데서 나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로 하여금 사랑의 증거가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서 부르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셉이 자신의 용서의 이유를 하나님의 섭리에서 찾았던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려고 할 때 우리의 용서의 이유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속에서 찾아야 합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구원의 과정임을 자신의 삶을 통해서 증명했던 것처럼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또한 이 땅에 증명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나를 구원했고 그 구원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담겨 있다라는 증거랍니다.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악한 마음과 그들의 악한 의도조차도 사용하셔서 야곱의 집을 구원하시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과 열방을 구원하실 계획을 자신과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가셨음을 보았고 경험했습니다. 로마서 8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결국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은 어디 있습니까? 본향에 있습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은 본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하셨던 바로 그 본향입니다. 나그네와 같은 인생의 길에서 전능자의 도구로 생명과 구원을 이루는 거룩한 뜻에 저와 여러분들이 사용되어졌다면, 사용되어지고 있다면 그보다 영광스러운 일은 이 땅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용서함을 받은 성도 여러분, 구원받음의 기쁨이 여러분들 안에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나를 용서하시는 은혜를 따라서 사랑의 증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